반갑습니다. 부동산 투자여행의 박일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대명절인 설날도 이제 지났습니다. 모든 가정에 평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경매 물건에서 낙찰자가 낙찰 대금 이외에 추가로 인수해야 할 권리, 추가로 인수해야 할 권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경매 후에 낙찰자가 낙찰대금 이외에 추가로 인수해야 할 권리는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설정되어 있는 전세권이라든가 임차권, 또 가처분 등기라든가 보증가등기라든가 환매등기, 유치권, 법정지상권 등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알기 전에 우리나라의 법제를 먼저 좀 이해하시는 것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어는 좀 어려운 것 같지만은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먼저 소재주의와 인수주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재주의와 인수주의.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가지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아마 경매를 좀 한다는 분들은 다 한 번쯤 본 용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소재주의와 인수주의라는 말이 뭐냐 하면은 낙찰자가 낙찰받은 후에 매각 대금 이외에 따로 인수해야 할 권리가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소재주의와 인수주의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소재주의란 뭐냐? 낙찰 후에 부동산상의 모든 권리들이 전부 다 소멸되고 낙찰자가 매각대금 이외에 추가로 부담하는 권리가 없이 완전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을 소재주의라고 말합니다. 또 인수주의라는 것이 뭐냐? 낙찰자가 매각대금 이외에 추가로 부담해야 하는 권리가 있는 경우를 인수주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소재주의와 인수주의 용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실 줄로 생각합니다. 다음은 낙찰자의 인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행 민사집행법은 소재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소재주의, 다른 말, 소재라는 말은 다른 말로 소멸입니다. 소멸주의를 원칙으로 하고 예외적으로 인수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근저당권이라든가 담보가등기와 가압류는 순위에 관계없이 모두 다 소멸됩니다. 말소됩니다. 또한 그 후순위의 모든 권리는 소멸됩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권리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기 때문에 경매를 하시는 분들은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꼭 메모를 해 두셨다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선순위의 용익물권이 되겠습니다. 선순위 용익물권. 자, 최선순위 근저당권이라든가 담보가등기 또는 가압류보다 먼저 설정된 용익물권. 자, 용익물권이 뭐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을 용익물권이라고 합니다. 용익물권은 경매 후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합니다. 꼭 주의하시고, 그러나 선순위 전세권의 인수이지만은 민사집행법 제88조 규정에 의해 가지고 최초 매각기일 이전까지 배당요구, 전세권자가 배당요구를 하면은 매각으로 소멸됩니다. 인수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경매 사이트, 유료 사이트에 들어가서 검색을 하다가 전세권자가 있을 경우에 용익물권이기 때문에 인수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유료 사이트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은 전세권자가 배당 신청, 최초 매각기일 이전까지 배당 신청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검색이 됩니다. 만약에 배당 신청을 했으면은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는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선순위의 주택임차인이 되겠습니다. 일정한 경우의 주택임차인은 임차권으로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임차인이 대항력을 가지려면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쳐야 된다라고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3조 1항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고 낙찰자가 임차인의 보증금 전액을 부담을 해야 된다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법정지상권입니다. 동일한 소유자에 속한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이 경매로 인하여 각기 소유자가 다르게 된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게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라는 것이 민법입니다. 민법 제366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경매 결과에 법률상 당연히 생기는 지상권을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데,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건물이 있는 토지를 낙찰받은 경우에는 토지 낙찰자는 법정지상권을 부담을 해야 합니다. 또 건물 사유자로부터 일정액의 지료를 받을 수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법정지상권의 존속기간은 지상물에 따라서 30년, 15년, 5년 단위로 나눠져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각자 법정지상권의 존속기간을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내용을 아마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서 이 존속기간이 만료된 후에 법정지상권자인 건물 소유자는 기간의 갱신을 토지 소유자에게 청구할 수 있고, 토지 소유자가 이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지상물에 대한 매수를 해야 하는데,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건물이 있는 토지를 낙찰받은 경우에는 이처럼 세심한 주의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보 경매자라면은 법정지상권과 관련된 물건은 조금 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정리를 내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치권입니다. 유치권은 담보물권이지만은 우선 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낙찰자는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변제하지 않으면은 낙찰 목적물을 인도받을 수가 없다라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반복해서 주요한 내용은 메모를 해 두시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